네, 이런 이천일 회 청심빌리지 파크골프 청백전 오늘 첫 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조금 추우시죠? 예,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열이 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첫 번이고 해서 원장님께서 오늘 인사 말씀 해주시고 바로 이렇게 조편성 된 것들을 이제 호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네, <clears throat> 좋은 아침입니다. 네, 어, 오늘 날씨가 쌀쌀한데요. 어, 그래도 이 운동하는 사람들은 네, 그런 거 개의치 않고 또 집중하다 보면 추위도 있고 그리고 뭔가 이 열기가 오르면 어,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어, 사실은 비가 올까봐 걱정을 좀 했는데 에, 우리가 이, 한 두 시간 정도, 두 시간 아니겠죠. 한, 한 시간 반 정도 할 동안은 비가 아마 안 올 것이라고 봅니다. 에, 파크골프 청백전을 어, 한 지가 벌써 어, 개월수로는 몇 개월, <laughs> 상당히 오래됐죠? 작년 십일월부터 안 했다면 한 육 개월째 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굉장히 시간이 빠르죠. 벌써 반년 가까이 된 건데 어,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. 그래서 이제 새롭게 봄을 맞이해서 이제 청백전이 시작됨으로써 이제 본격적인 이제 운동철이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에, 이렇게 실력을 에, 충분히 발휘하시고 기량을 발휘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고요. 그래서 오늘이 이제 출발이 돼서 이제 다음 달에 또 뭐가 있습니까? 다음 달에 <laughs> 뭐 큰 이벤트가 있죠? 예, 제삼 회 대회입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이제 뭔가 점검해 보시고 또 열심히 또 연습하셔서 원장배 파크골프를 더욱더 즐겁게 그리고 어, 충분한 실력을 발휘해서 만족할 만큼 이렇게 성과를 거두는 하나의 오늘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파크골프를 하면 뭐가 좋죠? 네? 뭐가 좋습니까? <laughs> 건강에 좋은데 어, 사실은 일반 골프든 파크 골프든 이 골프를 통해서 어, 건강에 좋은 건 사실인데 미국에서 스포츠 의학계에서 연구한 결과 통계가 나온 게 있어요. 뭐냐면은 골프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건강, 수명, 연령 차이가 있답니다. 몇 년 정도 될까요? 몇 년?
예, 십 년까지는 아니고 <laughs> 오 점 오 년, 오 점 오 년. 예, 이렇게 수명이 늘어난답니다. 그만큼 열심히 운동을 걷다 보면 또 집중하다 보면 이게 에, 치매 예방도 된다고 그러죠. 그리고 근력도 생기죠. 그래서 이 머리를 쓰면서 하니까 여러 가지 정신 건강, 육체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 차원에서 오늘 날씨는 좀 쌀쌀하지만 그런 거를 다 잊고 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몰입하셔서 오늘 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시기를 바라고요. 어, 오늘 청백전이지만 또 어, 여기 어떤 엠브이피 시상은 없지만 누가 제일 성적을 잘 냈는가 그런 그 메달리스트 개념의 그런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분들 잘, 잘하신 분, 제일 잘하신 분은 제가 모시고 식사를 <laughs> 식사를 대접해드리겠습니다. 홀인원, 홀인원 하신 분도 같이 하면 좋겠죠. 그래서 오늘 엠브이피에 준하는 메달리스트, 그 다음에 홀인원 하는 분을 제가 초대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기대, 기대가 됩니까? 네, 네, 열심히 하십시오. 네, 이거 동호회 아니더라도 오늘은 다 같이 예, 우리 입주자 어르신들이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 다 모이신 거니까 어, 같이 함께 하나 되는 단합대회, 그런 체육대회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요. 또 수, 준비하는 수고한 우리 직원들 어, 이제 계속 이제 이 청백전 위해서 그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 겁니다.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네, 오늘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! 감사합니다.
네, 네, 그 원장님께서 오늘 이제 그 엠브이피에 준하는 그 발표를 하셨는데요. 갑자기 눈빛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우리 예, 김우정 총무님 선글라스 쓰셔도 눈빛이 달라졌어요. <laughs> 밖에까지 나옵니다, 눈빛이. 예. 어, 오늘요 어, 시상품이 여러 가지 준비됐는데 예, 뭐냐면 여기, 여기 스티커 보이죠? 이게 이제 퍼포먼스 향이 나는 마스크입니다. 그래서 그, 이 마스크는 아니지만 마스크와 함께 그 스티커 아닌 마스크하고 일체된 그 향이 나는 마스크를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열심히 하시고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공지드리면 어, 저희가 이제 그 동호회가 기본 인원이 좀 꽉 차서 지금 한 바퀴를 돌더라도 어, 이게.
항상 신청을 받습니다. 신청을. 그래서 신청을 해주셔야만이 이게 볼 수 있고, 나중에 오시게 되면 꽉 차버리면은 이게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한정된 시간에 돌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께서 오늘 일 차 경기, 이 차 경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미리 신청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일 조. 네, 일 조 심판 박종양 어르신 박수 주세요. 네, 아주 수고를 네, 우리 네, 좋습니다. 자, 자, 조원들 소개해드립니다. 네, 원장님 개도공 나와주세요. 김금선. 네네. 자, 어르신 우리 박종양 심판님. 자, 여기 이제 인사를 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가야죠. 여기 서서. 네. 자, 서서요. 자, 자, 원장님 여기 출발, 출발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 조 출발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! 자, 박수 주세요! 출발! 자, 이 조 심판입니다. 이동학 어르신, 이동학 어르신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. 자, 박수 주세요. 자, 임병주 어르신 나와주십시오. 이도수 어르신 안 보이네요. 예, 일단은 예. 예, 나중에 합류하는 것으로 하고, 예. 자, 경례하고 박수하면 출발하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차렷 경례! 출발! 자, 삼 조입니다. 자, 허성우님 심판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자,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자, 허춘진 어르신, 허영화님, 그리고 최혜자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자, 차렷 경례! 네, 출발! 네, 사 조입니다. 사 조. 자, 김호중 총무님 심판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김영도님, 조경필 어르신, 엄기광 어르신 앞으로 나와주세요. 자, 한 분, 한 분 안, 안 오셨네요? 아, 누구, 누구 안 나오셨지? 아, 어머르신 안 오셨어요? 아, 중간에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렷! 경례! 출발! 자, 오 조입니다. 오 조. 자, 우리 이태호 심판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최병태 회장님, 서승옥 어르신, 김상칠 어르신 앞으로 나와주세요.
네, 자, 차렷 경례! 네, 출발! 자, 이어서 육 조입니다. 육형균 선생님, 자, 심판 수고 좀 해주시고요. 자, 허명욱 어르신, 유재남 어르신, 이승철 어르신. 네. 유재남 어르신 오셨고요. 허, 허, 예. 자, 차렷 경례! 자, 출발! 자, 이제 칠 조 홍정근 어르신 나와주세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조대현님 나오시고요. 자, 이옥진님, 김성대 어르신 나와주십시오. 네. 오, 오늘 컨디션 좋으십니다. 자, 자, 거기 계신 분들, 거기. 형님! 출발! 해주세요. 자, 마지막, 자, 팔 조의 심판 엄순영 팀장 수고해 주시고요. 박재순 어르신, 김창균 어르신, 이정수 어르신. 자, 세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조심조심 천천히 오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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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렷! 경례! 자, 마지막 조입니다. 자, 사이토 부장님 심판 수고해 주시고요. 장기성 어르신, 이홍현 어르신, 박선서 어르신 앞으로 나와주세요.
자, 화이팅 합시다. <laughs> 오늘은 한 바퀴니까요. 예. 자, 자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자, 우리 큰 박수로 <laughs> 해주시기 바랍니다. 차렷! 경례! 네, 출발! 좋습니다. 자, 잠시 후에 우리 어르신들 어, 미니파크 골프 하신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제 추우셔서 그런데 늦게 나오실 겁니다. 어르신도 오늘 하실 거죠?
두 번 홀입니다. 두 번 홀, 두 번 홀. 네, 네. 예, 예.
네, 각홀 준비됐습니까? 일 번을 준비됐고요. 구 번을 됐고요. 자, 네, 육 번을, 육 번을. 자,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시작하면 모두 다 야 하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시작!
나이스. 와, 잘 치시네. 방향 좋아요. 어, 임팩트가 뭐 정확하십니다.
아, 오비 없어요, 오비. 오비 없어요. 두 번째. 어이구. 우와, 어떻게 방향이 아주. 네. 뭐 장기선 하신가요? 네. 자, 장...
찍고 이건 편집해서
어떤 어떤 거를? 라이브 라이브라서.
네? 한번 오늘 결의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오늘 어, 음, 좋은 조, 저, 우승을 우승해가지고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어야죠.
우승해가지고. 예. 예. 오늘 엠브이피 자신 있습니까?
<laughs> 엠브이피 예. 자, 자신 있습니다.
엠브이피 자신 있어요? 예, 좋습니다.
<laughs>
예, 저기 김정도님 오늘 어, 몇, 몇 점 자신 있습니까?
예.
몇 타 자신 있습니까?
근데 타수보다는요, 제가 여기 이제 처음 와서 처음으로 청백전 하는 건데 그 자체로도 이제 즐겁고요.
예. 예. 예.
날씨가 조금 환했으면 좋은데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.
예. 예.
그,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안 다치게 모든 걸 잘 마무리했으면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.
예, 좋습니다.
욕심은 없습니다, 저는.
좋, 좋습니다.
<laughs>
우리 조경필 어르신, 예. 오늘 저기 예, 실시간 지금 유튜브 나가고 있는데요. 오늘 저기 경기 오늘 몇 점 자신 있습니까?
아, 저는 점수를 떠나서 성심 성의껏 최선을 발휘하겠습니다.
아, 점수를 떠나서 예.
이상입니다.
아, 좋습니다. 우리 세 분 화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사조, 사조죠. 사조.
삼 조.
삼 조. 우리 삼 조에 예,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파크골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우리 허성우님, 자, 허성우님 준비하고 있습니다. 허성우님, 자, 준비. 자, 긴장 푸시고요. 네네네. 아, 약간 약했어요. 예.
자, 우리 어르신. 자, 어르신 뒤에 볼 좀 봐주세요. 김 이렇게. 앞으로 가시면.
네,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예덕원 어르신께서 홀인원을 하셨습니다. 자, 박수 주세요. 예덕원 어르신 홀인원.
괜찮아요. 이럴 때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건 맞나?
오른쪽으로 보면 안 돼요. 지뢰가 일어났거든요. 위로, 위로, 위로 약간 봐야지. 예, 그래, 흐르지, 위로. 신경 쓸 때 흐르도록.
오늘따라 기쁘다 오늘따라. 아유, 언니, 약간 중앙 위쪽. 근데 그리고 천천히. 고! 잘했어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
Good! 오, 다 갔어.
어우야.
자, 허영 언니.
어주. 어휴, 저 쫓아가려면 큰일 났네, 나는.
아이, 어, 힘 빼고 그냥 천천히, 천천히.
진짜 잘하셨어.
힘 빼고, 힘 빼고 천천히.
잘하시네요. 아이, 잘못 맞았어. 잘못 맞았어. 안, 정풍 안 맞았어.
됐어.
안 가잖아. 가운데 안 맞았어. 너무 빨리. 와, 기가 막힙니다.
왜 이렇게 잘 못 쳐 오늘?
아유, 막힌 되게 잘 맞.
아니, 나왔다. 좋아요.
오, 좋아요. 안 넘냐, 많이 넘냐. 굉장히 아직 가지 마요, 아직 치지 마. 아직 치지 마. 이게 또 저울에 다 두고 또.
여기는 저기 저 이쪽.
이렇게 끝나면 뭐 한 잔 먹으러 가는 거예요?